안녕하세요, 강PD입니다. 여기 양평 정원이 시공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정원이 만들어졌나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는 데크는 기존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처음 모습이 어땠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오늘부터 여기 현장을 새로 시작하게 돼서 여기도 어떻게 변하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켰습니다. 여기 위치는 경기도 양평이고요. 지금은 이렇게 집이 있으면 앞쪽으로 데크로만 돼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데크만 있던 있던 공간을 이렇게 정원으로 리모델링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에 깔린, 기존에는 방부목이 깔려 있었는데요. 지금은 방킬라이 하드우드를 이용해서 데크를 다시 시공했습니다. 근데 기존에 여기가 지금은 이제 저희가 평을 다 맞췄는데 평이 엄청 안 맞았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쪽 집수정 쪽으로 이렇게 숙여져 있는 구조여서, 그래서 그거를 조금 이제 요 잡는데 시간이 좀 여긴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이쪽은 시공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쪽부터 보면 이제 이쪽에서 올라오면 이렇게 화단이 한 개 있고요. 여기에 지금 있는 등은 이제 태양광 등인데 요거는 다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등입니다. 그래서 직접 구입해 오셔갖고 저희가 꽂아 드린 거예요. 근데 밤에 요거 켜졌을 때도 제가 그럼 사진으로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면 분위기가 틀려지거든요. 그래서 정원에 이제 조명 공사나 이런 걸 하기 힘드시면 이런 태양광 등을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앞쪽부터 살펴보면 뒤쪽에 있는 거는 이제 라임라이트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이렇게 지금 꽃이 피고 있는 거는 캔디박스라고 이번에 대림원에서 나온 그 수국입니다. 얘네가 이렇게 피고 밑에서 올라오고 해서 계속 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앞쪽에 이렇게 심었고요. 그 다음에 그 앞으로 아주가 그 다음에 밥티시아, 그 다음 요거는 꽃범의꼬리, 이렇게 지금 요 화단에 심어져 있고요. 요 사이사이에 이제 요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요. 샤스타데이지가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단은 철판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거기에 방청도색한 후에 이제 본칠 이렇게 두 번 했습니다. 여기를 지나서 가면 이렇게 잔디밭이 나오고, 저 앞쪽에 데크는 저기가 이제 전공구예요. 그래서 저희가 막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데크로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저 뒤쪽으로 화단이 하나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화류 메인 화단이 이쪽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식물들이 다 여기에서 물을 먹고 이제 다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 제가 설명드릴 수는 없고, 요 노란색 토풀은 과습에 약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인공지반이어서 저희가 심었는데 이제 배수가 잘 안 되는 곳에 심으시면 잘 녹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있는 게 에키움, 그 다음에 흰색 지금 펴 있는 건 토풀, 그 다음에 에린지움, 그 다음에 뒤쪽으로 이제 올라오고 있는 거는 바람꽃 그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오이풀 이렇게 빨갛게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자여펜스테몬, 그 다음에 이제 휴케라도 이렇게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중간 이제 실새풀하고 털수염풀 심겨져 있고, 그 다음에 램스이어, 그 다음에 은쑥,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보라색 꽃이 펴 있는 거는 거북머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에키네시아도 여기서 꽃 피려고 이렇게 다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쪽이 이제 집 안에서 볼 수 있는 메인 초화류 화단이고요. 그 다음에 동선을 설명드려야 되는데, 이제 저쪽에서 오게 되면 이쪽으로 이렇게 시설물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이 식물, 덩굴 식물도 태울 거고, 지금 이쪽 보이는 창문 안쪽이 이제 식탁이 있는데 햇빛이 너무 이제 많이 들어갔고, 그 햇빛을 가리는 용도로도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렇게 화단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나오는 계단, 그리고 이제 이쪽을 통해서 동선을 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은 이쪽은 강짜갈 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화단은 이제 앞쪽을 차폐하는 용으로 에메랄드 그린하고 저쪽 끝에 블루엔젤을 심었고요.
이쪽에 이제 보면 이쪽 설명드릴 거는 뭐 블루라곤, 그 다음에 이제 유카, 그리고 지금 이제 은사초가 이렇게 꽃이 펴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펴 있으니까 이렇게 꽃이 안 핀 거랑 비교하면 느낌이 많이 틀리죠, 은사초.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타고 올라갈 덩굴식물은 인동이 타고 올라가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 졌는데 여기 데이비드 오스틴 장미 심어져 있고, 로자, 그리고 이제 썸머 스노우 그 가시 없는 흰색 장미도 요걸 타고 올라갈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오스틴 장미 지금 이렇게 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백화으름이 이쪽으로 타고 올라가고, 이쪽 끝으로 또 인동 이렇게 타고 올라가게 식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뒤는 기존에는 그냥 바닥이었는데요. 여기도 그냥 강짜가리 이용해서 바닥 포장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정원이 다 이제 한 평면으로 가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단을 하나 두는 것도 좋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화이어 피트, 요새 이제 또 요 화이어 피트 존을 많이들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거는 기성품이고 요 스툴 의자는 제가 만들어 드린 건데, 요거는 제가 옛날에 영상 어떻게 만드는지 올린 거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지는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를 거꾸로 두셨네. 여기가 아니고 <laughs> 이렇게 위쪽으로 보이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새 이제 이 화이어 피트를 만들기도 많이 하는데, 제가 보기엔 이런 기성품 이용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화이어 피트 불을 피워야 되는 공간이라 바닥을 자갈로 벽돌로 포장을 했고요. 그리고 좀 넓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다가 벽돌이 딱 끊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사로 연결되게 처리했습니다. 이쪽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 구조물을 앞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구조물이 참 이쁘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쪽 측은 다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잔디밭, 그리고 잔디밭 끝은 또 이렇게 강짝을 이용해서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여기가 다 이제 다 막혀 있는 공간이었는데 이쪽을 이렇게 저희가 뚫고 요 grating 설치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여기 밑에 내려가서 설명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저 밑에서 주차를 하고 저 옆문을 이용해서 집을 들어오는 요 계단입니다. 근데 기존에는 여기가 엄청 어두웠어요. 위에가 이렇게 다 막혀 있어서. 그래서 저희가 요 위쪽을 이렇게 뚫어서 이쪽에 화단에 식물을 심을 때 햇빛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요 공간이 좀 밝게 하려고 이렇게 위에 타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콘크리트만 있었는데 이렇게 목재로 테두리를 둘리고 안쪽에 식재를 했습니다. 요거는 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지금은 이제 날이 흐려서, 근데 지금 이제 요 카메라에도 보면은 이쪽이 많이 밝거든요. 기존에는 이제 저 왼쪽 이쪽 구석처럼 이쪽도 어두웠어요. 근데 이제 위에를 이렇게 뚫었더니 많이 밝아졌습니다. 그래서 집이 들어올 때 여기가 많이 밝아져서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또 이제 입구 쪽에는 이렇게 돌이랑 이끼 이용해 갖고 이렇게 그늘 식재로 식재를 했습니다. 지금 식재가 작은데 아마 이게 차면은 이쪽 공간도 되게 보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집에 2층에 올라가면 정원이 한눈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2층에 올라가서 한번 그거 보고 영상 그때 끝내도록 할게요. 2층에서 보면 이렇게 위에서 정원이 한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에 데크만 있던 걸 생각하면 저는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습니다. 위에서 보니까 이제 한눈에 정원 모습이 보여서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아서 위쪽에서 한번 마지막으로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양평 정원은 이번 영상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요. 제가 또 다음 현장 가면 다음 현장부터 또 시공 과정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